안녕하세요, 주노준호입니다. 아, 제가 전에 크레스티드 게코 도마뱀이 교미 번식 하는 영상을 업로드한 적이 있는데요. 그로부터 한 삼 주 정도 뒤에 제가 이렇게 암컷을 위해 산란 세팅을 해줬거든요. 그리고 오늘이 거의 이제 딱 사 주차 되는 날인데요. 제가 어제 새벽에 이 알통을 보니까 드디어 우리 크레스티드 게코가 산란을 했습니다. 예! 정말 아 너무 신기하고요. 정말 진짜 너무 흥분되고 그랬는데 어제 새벽이라 제가 간단하게 어, 핸드폰으로만 영상을 촬영을 했고요. 오늘 좀 자세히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사십오 큐브 사육장에 제가 이렇게 산란 세팅을 했고요. 뭐 별거는 없습니다. 이제 간단한 레이아웃이랑 습식 은신처, 알통 역할을 하는 습식 은신처를 넣어놨는데요. 짠, 이게 지금 알통 역할을 하는 습식 은신처예요. 이렇게 락앤락 통에다가 구멍을 뚫고, 어, 이 안에다가 수분을 머금을 수 있는 수태를 이렇게 잔뜩 넣어 놓으면 됩니다. 여기 이렇게 쉬고 있는 우리 엄마 gecko가 보이죠? 이 친구가 이제 산란이 가까우면 알을 낼 수 있는 공간을 찾기 때문에 자꾸 이 습식 은신처를 왔다 갔다 하더라고요. 임신 전에는 사육장에 습식 은신처를 둬도 거의 사, 사용을 안 했었거든요. 근데 이제 얘가 알 낳을 때가 되니까 여기를 되게 막 예, 들어갔다 나왔다 하는 모습을 많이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. 그리고 나서 어제 알 두 개를 이렇게 낳아줬습니다. 제가 이제 어제 밤에 찍은 영상 잠깐 보여드릴게요. 진짜 신기하죠? 이 친구 진짜 너무 뚱뚱해가지고 알을 낳는데도 아직도 배가 이렇게 빵빵해요. 알을 낳기 전이랑 후랑 뭐, 예, 몸매는 큰 차이가 없습니다. 제 받은 알을 보여드릴게요. 짜잔. 아, 인큐에 세팅을 해놓은 알의 모습입니다. 아, 오늘 새벽에 이 크레가 낳은 알이고요.
자, 와, 이렇게 딱 두 개 알이 나왔더라고요. 이제 크레스티드 게코도 어, 뭐 leopard 도마뱀처럼 한 번에 한 개에서 두 개 알을 낳고요. 이렇게 한 클러치씩 거의 뭐 네 번, 한 다섯 번 그 정도까지, 많게는 뭐 그 이상으로 어, 알을 계속해서 낳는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이 자리가 좀 아직 많이 비어 있는데 가득 채워줄 수 있으면 좋겠네요. 저는 이 크레스티드 게코 도마뱀 알은 처음 받아보거든요. 생각보다 알이 딱딱해요. 예, 그리고 진짜 조그맣고, 이렇게 조그마니까 몸에서 품고 있을 때도 큰 차이를 어, 못 느낀 거 아닌가 싶기도 하고요. 생각보다 너무 조그맣고, 근데 이제 진짜 신기합니다. 이제 하나하나 알이 되게 모양이 이쁘게 돼 있는데 좀 하나는 좀 찌그러졌어요. 이게 보면 예전에 서울렙타일 사장님께서 어, 서비스로 주신 거고요. 이 안에다가 질석, 수분 유지할 수 있는 질석을 깔고 여기다가 수분을 좀 가득 머물게 해줘야 된다 그러더라고요. 그 위에다가 이걸 주면 됩니다. 알에 이 수분이 직접적으로 닿게 되면 곰팡이가 생길 수 있고 알이 썩을 수도 있다고 하니까 여러분 주의하셔야 됩니다. 그리고 온도는요, 어, leopard gecko랑 다르게 얘는 한 이십오 도, 이십육 도 정도를 유지해야 된다고 해요. 그래서 제가 알을 급하게 받아갖고 좀 그 인큐베이터가 없어요. 온도 유지할 수 있는 인큐베이터, 파충류용 인큐베이터를 지금 밀림펫 사이트에서 주문을 했고요. 아, 기다리고 있습니다. 예, 근데 무정란인지 유정란인지 확인을 할 수 있는데, 아, 보통은 한 알을 낳고 이 일, 삼 일 후에 확실히 알 수 있는데, 뭐 첫날에도 바로 확인이 가능하다 그러긴 하거든요. 이제 여러 브리더분들이 알려준 방식대로 한번 확인을 한번 해볼게요. 알이 무정란인지 유정란인지 뭐 확인하는 방법이 크게 어렵진 않습니다. 준비물은 바로 이 스마트폰만 있으면 됩니다. 스마트폰에다가 <clears throat> 이렇게 후레쉬를 켜고요. 이 위에다가 알을 이렇게 놓으면 이게 지금 그 안에 핏줄이나 뭐 그런 게 보이면 유정란이고 아무것도 안 보이면 무정란이라 그래요. 근데 지금은 뭐 아무것도 안 보이는 것 같긴 하네요. 이 알은 처음 받아보는 알이라 굉장히 조심스러워요. 아, 얘도 아무것도 안 보이네요.
아, 이게 초산은 무정란에 낳는 경우가 많다 그러긴 하는데 어, 아직 잘 모르겠습니다. 이렇게 봤을 땐 무정란 같긴 한데 그래도 좀 더 두고 지켜보도록 할게요. 어, 알 자체를 받았다는 사실에 정말 기분이 좋고요. 어, 뭐 첫 번째 알이라 큰 기대는 안 하겠지만 아주 귀여운, 아, 새끼 크레드를 한 달 뒤에 볼 수 있으면 좋겠네요. 아, 우리 진짜 암컷 크레 너무 고생했고 맛있는 거 많이 줘야겠어요. 근데 정말 생명은 신비한 것 같아요. 이제 또 다음에 또 알이 해칭하고 이런다면 다 그런 모습 제가 영상으로 기록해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